안녕하세요, 코코네입니다.
요즘 우한폐렴 때문에 전 세계가 떠들썩하죠? 마스크를 착용하고 손을 깨끗하게 닦는 것만큼이나 면역력을 높이는 것도 정말 중요한데요. 오늘은 면역력 상승에 도움을 주는 마늘을 이용해서 온 가족이 먹을 수 있는 초간단 마늘구이를 만들어 볼게요. 마늘이 건강 식재료라는 건 호랑이랑 곰도 다 아는 사실일 텐데요. 한 가지 단점이 있다면 생으로 먹었을 때 속이 아리다거나 어린 아이들은 먹기 부담스럽다는 거죠. 그런데 마늘을 맛있게 구워주면 남녀노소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는 초간단 건강식이 된답니다. 마늘구이는 재료도 아주 간단해요. 통마늘, 올리브오일, 소금, 설탕, 파슬리가루만 있으면 돼요. 깨끗하게 세척한 통마늘은 꼭지를 떼어낸 다음 키친타올로 물기를 제거해주세요. 그 다음 프라이팬에 올리브오일을 넉넉하게 부어주세요. 보통 마늘구이를 만들 때 버터를 사용하는데요. 저는 좀 더 건강식 느낌을 살리기 위해서 올리브오일을 사용했어요. 올리브오일에 통마늘을 넣고 골고루 코팅해주듯이 굴려주세요. 저는 크게 한 줌 쥐어서 30알 정도 넣은 것 같아요. 마늘을 구울 때 오일이 너무 적으면 마늘이 금방 탈 수 있으니까 나중에 덜어내더라도 처음에는 넉넉하게 붓고 조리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불은 약불을 유지해주세요. 마늘이 점점 노릇노릇하게 구워지고 있어요. 건강 식재료 마늘과 올리브오일이 만났으니 면역력 상승은 시간 문제겠죠? 마늘이 먹음직스러운 갈색이 되면 거의 끝났다고 봐도 돼요. 참고로 기름을 넉넉하게 붓고 조리하면 오일에 마늘 향이 듬뿍 배는데요. 그냥 버리지 마시고 따로 모아서 다른 요리에 사용하면 음식의 풍미를 살려줘요. 마늘 자체로도 충분히 맛있긴 하지만 좀 더 먹기 좋게 아주 약하게 간을 해줄게요. 소금은 한 꼬집 정도, 설탕은 1 작은술 정도, 마지막에 파슬리가루 솔솔 뿌려주면 끝이에요.
온 가족의 면역력을 up 시켜줄 마늘구이가 완성됐어요. 마늘 하나 구웠을 뿐인데 이렇게 먹음직스러우면 반칙 아닌가요? 얼마 전 만들어 놓은 대추생강차까지 곁들이니까 제대로 건강식이네요. 마늘은 고기랑 같이 먹거나 장아찌를 담가 먹기도 하죠. 하지만 간식처럼 가볍게 먹는 건 쉽지 않은데요. 올리브오일에 노릇노릇하게 튀기듯이 굽고 소금과 설탕으로 약하게 간을 하면 밥 반찬이나 간식으로 얼마든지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특히 구운 마늘은 매운기가 없어서 눈을 감고 먹으면 마치 포슬포슬한 감자 같아요. 요즘 같은 때일수록 건강에 더 신경을 쓸 수밖에 없는데요. 몸에 좋은 약도 좋지만 약이 되는 음식으로 건강을 챙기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노릇노릇 맛있는 마늘구이로 맛과 건강 모두 잡으시길 바랄게요. 지금까지 온가족 면역력 상승을 위한 초간단 마늘구이 만들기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